광복절 특사 정치인 사면의 그림자와 국민의 불편한 시선. 광복절이 다가오면 매년 정치권에서는 특별사면이라는 단어가 어김없이 회자됩니다. 원래 특별사면은 헌법 제칠십구 조에 근거한 대통령의 권한으로 억울하거나 과도한 형사 판결을 교정하고 국민을 보호하는 목적에서 출발했습니다. 헌법재판소 역시 사면권을 정의와 합목적성을 조화시키는 제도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나 정치인 사면이 거론될 때마다 국민의 표정은 밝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이 제도가 때로는 국민을 위한 정의의 보완이 아니라 권력과 정치적 이해관계가 얽힌 면죄부의 장치로 변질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논란의 불씨가 된 사건은 한 장의 사진에서 시작됐습니다. 언론 카메라에 포착된 송언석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의 휴대폰 화면. 거기에는 안상수 전 인천시장의 부인, 정찬민, 홍문종, 심학봉 전 의원에 대한 광복절 특별사면 및 복권 요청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정치적 사건이 아니라 뇌물수수나 금품 전달 같은 중대한 범죄로 실형이 확정된 인물들입니다. 특히 정찬민 전 의원은 용인시장 재직 당시 뇌물을 받은 혐의로 징역 칠 년과 벌금 오억 원을 선고받았고, 홍문종 전 의원 역시 뇌물수수 혐의로 사 년 육 개월형을 살고 있습니다. 심학봉 전 의원도 뇌물수수로 징역 사 년 삼 개월을 선고받으며 피선거권이 십 년간 박탈됐습니다. 국민을 혼란스럽게 한 지점은 송 위원장의 과거 발언입니다. 그는 불과 며칠 전인 칠월 이십구일 당 회의에서 이번 특사는 철저하게 민생사범 중심으로 이뤄져야 하며 정치적 거래와 흥정의 수단이 되어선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자당 전직 의원들의 사면을 요청한 것으로 드러나면서 말과 행동이 다른 것 아니냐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원칙을 강조하던 목소리가 불과 며칠 만에 바뀐 모습은 정치권이 사면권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 논란에 불을 붙이는 또 다른 사례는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와 더불어 윤미향 전 정의연 대표의 사면 문제입니다. 윤 전 대표는 회계 부정과 기부금 유용 논란으로 사회적 논란을 겪었고 검찰 수사 과정에서 일부 혐의가 인정되어 재판을 받았습니다. 최근 일부 시민단체와 정치권 일부에서는 그의 사면 필요성을 공개적으로 언급하며 과거 활동과 사회적 기여를 고려해야 한다는 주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 여론은 크게 갈립니다. 일부 시민단체는 사회적 회복과 화합을 위해 사면 논의가 필요하다라고 말하지만 다수 국민은 정의와 형평성을 우선시하며 신중한 접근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에서도 찬반이 팽팽하게 갈립니다. 지난 칠월 미디어 토마토 조사에서는 찬성과 반대가 각각 사십오 점 육 퍼센트로 정확히 나뉘었고, 조원 씨엔아이 조사에서는 찬성 사십칠 점 일 퍼센트, 반대 사십팔 점 구 퍼센트로 근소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는 정치적 지지 성향과 개인의 가치관에 따라 의견이 극명하게 갈린다는 방증이며 정치인 사회 지도자 사면이 국민통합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받아들여지기 어렵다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정치인 사면이 국민에게 불편하게 다가오는 이유는 단순히 범죄 사실의 무게 때문만은 아닙니다. 더 큰 이유는 정치권이 이 제도를 활용하는 방식에서 느껴지는 내로남불과 권력보호 본능입니다. 뇌물, 권력형 비리, 선거법 위반 같은 중대범죄는 국가 시스템과 국민 신뢰를 무너뜨린 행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적 이유로 형을 줄여주거나 없애는 것은 정의의 근간을 흔드는 일입니다. 피해자는 여전히 상처를 안고 있고 국민은 그 대가를 사회적 불신이라는 형태로 치르게 됩니다.
물론 사면 제도가 반드시 나쁜 것은 아닙니다. 억울한 피해자를 구제하거나 사회 갈등을 봉합하는 데 쓰일 때는 강력한 치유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전제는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사유와 명백한 공익성입니다. 정치적 계산이나 당리당략을 위한 사면은 오히려 갈등을 증폭시키고 국가의 법질서를 훼손합니다. 광복절은 해방과 자유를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날의 사면은 그 의미에 맞게 정의와 통합을 동시에 이룰 수 있는 방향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과거를 덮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잘못에서 교훈을 얻고 새로운 신뢰를 쌓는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정치인이나 사회 지도자의 사면이 그저 권력자들의 자기보호 수단이 된다면 국민은 더 이상 이 제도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면권은 대통령에게 주어진 막강한 헌법적 권한입니다. 그러나 그 힘이 클수록 그것을 행사하는 이유와 과정은 더 투명해야 합니다. 국민은 관대함을 원할 때도 있지만 정의가 무너지는 모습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국민 통합은 정치적 면죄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잘못을 인정하고 책임을 다한 뒤에 손을 잡는 데서 시작됩니다. 광복절이 정치인들의 구명줄이 아니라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날이 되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광복절 사면을 어떻게 보십니까? 정치인, 조국 전 대표, 윤미향 전 대표까지 포함한 이번 논란 속에서 정의와 통합의 균형을 어떻게 재야 할까요? 이 문제는 단지 정치권의 고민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사회적 선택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앞으로도 사회의 중요한 이슈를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